날치알밥 만들기 시작! 오이 채 썰어주고 호박도 채 썰어줘야 되는데 그냥 다지기를 이용해 볼게요. 오이 넣고 호박 넣고 단무지도 다졌어요. 크래미도 다졌어요. 묵은지도 다졌어요. 손질된 재료들은 다 예쁘게 담아놓고 부추는 썰었어요. 날치알을 맛술에 담가 놓을게요. 참기름 두르고 밥 넣고, 근데 좀 밥이 더 많았나? 이제 재료 예쁘게 올려줄 건데 여기서부터 뭔가 잘못됐죠? 그냥 넣어볼게요. 어차피 비빌 거니까 상관없겠죠? 버터 넣고 날치알이 저 채반에 될 줄 알았어요. 근데 난리가 났어요. 청소하느라 너무 힘들었어요. 계속 젓다가 죽이 됐어요. 끝낼게요.